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경향이 있다. 취약성을 피하는 경향이 있다. 나이가 들면 취약한 걸 자꾸 숨기려고 한대. by ing 변화를 뭐 하면서? 회피하면서. 변화를 거부해. 왜? 새로운 걸 배우는 건 쉬우니까 어려우니까 나이가 들면. 어려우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취약성을 뭐 한다? 피한다. 그럼 우리 학습 기회는 늘어난다, 줄어든다? 줄어들지. 아유, 동사 하나 빼먹었네. 새로운 학습 기회는 점점 점점 뭐 해진다? 느려진다. 우리는 모두 경험을 가지고 있다. 다시 만났던 경험. 옛날 친구를. When 접속사니까 뭐뭐 할 때 분사구문이네. 접속사 ing니까 분사구문. listen to를 지각동사라고 해. 그럼 them이 목적어야. 그럼 목적격 보어에는 동사 원형하고 ing인 say, saying이 다 되겠지? listen to가 동사야. 그리고 them이 목적어야. 그들이 말하는 거를 듣게 돼. 우리는 경험이 있어. 우리가 듣는 거야. 그 사람들이 말해. 그러면 분사구문 뒤에 생략된 주어 동사 하면 we are 생략됐어요. 이러면 되는 거지. We are 생략됐어요. 이러면 되는 거지. 우리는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듣게 돼. How? 어떻게 지냈어? 이런 거. 이렇게. 그리고 분사구문이야. 그리고 알게 돼. 알게 돼. 그녀가 또는 그가 held on, held on 하니까 그냥 부여잡고 있다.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야. 갖고 있다. 그 또는 그녀가 갖고 있다. 옛날 생각을. 그럼 옛날 생각을 갖고 있다는 얘기는 이 아이가 변화를 좋아했다, 싫어했다? 싫어했다는 이야기야. 맞지? 근데 그 생각인데 어떤 생각인지 봐봐. 관계대명사일 테고. 우리가 오래전에 버렸었던 요거는 ago 때문에 여기 얘만 과거인 거야. 이 관계대명사 안에서 ago가 얘만 영향을 주니까. 우리가 오래전에 버렸었던 옛날 생각을 걔가 갖고 있었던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돼. 어, 뭐야, 쟤 아직도 와, 대박. 쟤 옛날에 그 생각, 어, 와, 대박. 와, 애가 하나도 안 바뀌었어. 뭐 이런 거야. <laughs> 이해가 됐나? 그럼 아마도, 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몰라, 아직. 이 친구는 변화를 거부했다라는 것밖에 지금 몰라. 맞지? 예, 변화를 거부했으니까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거잖아, 지금까지.
이해됐지 이거? 옛날 생각을 부여잡고 있으니까 이 친구는 변화를 거부했다 정도밖에 몰라 지금. 그 친구는 has not put A into B야. A. 남자건 여자건 자신을 어디로? 어디로? 취약한 개방성의 상태로. 취약한 개방성이라고 하는 것은 취약하다는 이야기는 뭐야? 취약한 개방성은 변화를 이야기하는 거지. 변화. 맞지? 개방된다는 얘기는 내가 뭔가를 받아들인다는 거잖아. 근데 얘는 옛날 생각이니까 받아들였어, 안 받아들였어? 그러면 취약한 개방성의 상태로 자신을 넣어, 안 넣어? 안 넣었겠지. 오랜 시간 동안. 그러니까 그대로 있었겠지. 문장 삽입 맞출 수 있지? 방금 읽은 거? 오케이. 개인적인 성장은 try out, 시도하는 거야. involve는 동명사만. 새로운 행위, 새로운 태도, 새로운 생각을 시도하는 걸 포함하고 있어. 그러면 이게 새로운 성장이라면, 개인적인 성장이라면 이 친구는 성장했어, 안 했어? 안 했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지. Trying out something, trying이 동명사 주어야. 뭔가를 시도하는 것은 사역동사, 목적어, 형용사. 우리를 뭐하게 만들어? 실패를 받아들여, 안 받아들여? 새로운 걸 시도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실패를 만날 가능성이 커, 안 만날 가능성이 커?
만나요.
그렇지. 그러니까 뭐하다? 강하다, 취약하다? 취약하다. 취약한다는 얘기는 뭐 하게 된다? 만나게 된다라는 의미야. 반대 단어는 안 만나게 되는 거야. 강한 거야, 강한 거. Immune이라고 해, immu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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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력이 있는 거야. 또는 강한 거야. 이렇게. 자, vulnerable을 뭐라고 번역해주면 돼? 취약하다는 얘기는 만나기 쉽다. 뭔가를 시도하는 거야. 새로운 걸 뭔가 시도해. 이걸 시도했잖아? 그럼 우리가 실패할 가능성도 크고 조롱당할 가능성도 큰 거지, 사실은. 이해가 됐어, 여기도? 그러면 여기에 생략된 접속사 있는 분사구문이니까 we are이 생략돼 있겠지. 분사구문이야, 얘도. 우리가 뭔가를 학습할 때 우리는 뭐 하게 돼? 실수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실패하게 되는 거야. 우리는 뭐 하게 보여? 어리석어 보여. 그리고 absurd, 터무니없어 보여. Who likes that? 그걸 누가 좋아하겠냐고. 안 좋아하지. 하나도 안 좋아해. 그러면 내가 볼 때는 어법으로 출제되면 이 문장인데 왠지 봐봐. 주어가 자발성이야. 제일 앞에 있는 이 아이가 얘가 주어인데 이 아이의 동사를 찾으러 가봤다? 쭉쭉쭉쭉쭉 없어. 얘가 동사야.
그래서 여기에 demands, demand, demanding 내서 틀리게 할 것 같아. 이렇게 주어 동사라고. 됐지? 자발성. 삶에서 위험을 무릅쓸 자발성이야. 그 이야기는 뭔가에 도전하는 거야. 변화를 받아들이는 거라고 이거는. 왜? 위험을 무릅쓸 자발성이니까. 두 번째, 새로운 경험, 새로운 도전, 새로운 활동을 뭐 할 수 있는? 시도하려는 무슨 성? 자발성인 거야. 요까지 이해됐어? 음? 이 자발성은 필요로 해. Demand는 동명사 목적어야. 동명사. While doing so, 그렇게 하는 것. 그렇게 하는 동안 접속사 ing 분사구문이야. 그렇게 하는 동안에 우리가 뭐 하게 돼? 강해져, 약하게 돼? 약하게 돼. 즉 뭐를 만날 가능성이 커? 실패랑 조롱을 만날 가능성이 큰 거야. 요까지 이해됐어? 자, 근데 삶에서 위험을 무릅쓸 자발성인데 비록 결과는 우리가 알아, 몰라? 몰라. 모르긴 몰라도 뭐 해지는 건 확실해. 취약해지는 건 확실해. 그래서 그 친구는 아예 거부해버린 거예요. 자, 위험을 무릅쓸 자발성을 여기서 뭐라고 했어? 무슨 태도? 개방적인 태도라고 한 거야. 개방적인 태도는 그러한 활동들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해야만 해. 왜? 우리의 본능은 개방일까 폐쇄일까?
개방.
우리의 본능은
폐쇄.
폐쇄야, 개방이야? 실패하고 싶어, 안 실패하고 싶어?
안심.
그럼 개방성이 아닌 거네. 맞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뭐적으로? 의도적으로 해야 하는 활동인 거야. 목적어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 선행사야. 우리가 의도적으로 해야만 하는 활동 중에 하나가 개방적인 태도야. 변화를 받아들인다. 우리가 취약해진다. 이거는 일부러 해야 되는 활동인 거야. 우리는 본능적으로 뭐를 싫어하니까? 실패를 싫어하니까. 이해되고 있는 거야? 왜냐하면 뒤에 설명이 나왔다. 우리는 태생적으로 be inclined to 피하려고 해. 피하려는 경향이 있어. 무슨 성을? 취약성을. 취약성. It은 개방적 태도야. Entail의 목적 없어 지금. 개방적인 태도가 가지고 있는 취약성을 뭐 하고 싶어 해? 피하고 싶어 해. 실패를 두려워하기 때문이야.